되는데 바깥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슬개골이. 이게 통증이 많이 생기거든요. 부종도 좀 있으신데?
네?
좀 부어있어요.
여기가 아파요.
뒤쪽이. 어.
왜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펼 때 여기가 아팠어요.
두둑하시는구나.
예.
그러면 내측인대 외측인대도 같이 감는 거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 벌도 맞았어요.
내외측 측부인대까지.
벌침. 아, 다 들어가야 돼.
자, 얘는 하시기 전에 우선은 잘라놓고 시작해도 돼요. 보통 이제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여섯 개.
음.
여섯 개. 그러면 얘를 우선 헷갈리니까 제거, 제거하고 십오 센티미터짜리 여섯 개를 한번 잘라볼게요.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잖아요. 이렇게 하나, 네, 둘, 네, 여섯 개 자르셔야 돼요. 내외측 다 붙이려면. 원래는 여기다가 뭐 전방 십자인대, 후방 십자인대까지 붙이면 더 잘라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하긴 좀 그렇고, 네, 십오 센티미터 여섯 개. 여섯 개. 그 다음에 원래는 이렇게 라운드를 좀 해주면 잘 안 떨어지니까 라운드를 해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두 개씩 잡고 해도 잘 잘리거든요. 무릎은 되게 쉬워요. 자, 이렇게 자르시고 뭐 돌리고 이런 건 없어요.
라운드 좀 도와드려.
아니, 괜찮아요.
선생님, 파스하고 지금 이거하고 차이점이 뭐가 있습니까?
파스는 우리가 멘톨이라든지 이런 몸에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성분은 없어요. 그냥 피부만 들어주고 근육을 지지해주고 관절이 못 움직이게 해주고. 파스를 통해서 관절을 못 움직이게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얘는 그런 이제. 자, 이제 안쪽에다가 세 개를 붙이고 바깥쪽에 세 개를 붙일 거예요. 원래는 할 때 무릎 살짝만 구부려, 이렇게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붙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를 붙일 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십오, 한 삼십 도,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늘려서, 늘려서 붙입니다. 안쪽에 하나 이렇게 붙이시고요. 쭉 내려서 밑에 쪽까지 하나 이렇게 일자 하나 붙이시고요. 네, 쉬워요. 네, 바깥쪽도 보실 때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그 다음에 X자로 갈 거예요. X자로. X자로. 하나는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서 지금 내측 측부인대를 감싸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하나 이렇게 가시고요. 네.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어떻게 갈까요? 이번에는 뒤에서, 뒤에서, 그렇죠. 뒤에서 가는 거죠. 이렇게 뒤에서. 네, 뒤에서 해서 인대를 여기에 감아주는 거예요. 지지해주는 거예요. 인대를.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하나 해주면 내측 측부인대를 보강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외측 측부인대도 똑같습니다. 무릎은 되게 쉬워서 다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셔서 역시 마찬가지로 일렬로 쭉 내려주고요. 네. 그 다음에 X자로 또 붙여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시작해서 위에서 시작해서 네, X자로 밑으로. 여기 지금 인대를 여기를 지금 지지해 주는 거예요. 여기를. 또 바깥쪽 하나 더.
요, 여기가 아픈데.
이쪽이요.
예.
음.
좀 만성이에요.
만성이시라고요?
예.
이렇게 가서 여기도 X자로. 네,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까지 가면 내측 측부인대랑 외측 측부인대 같이 감아준 거고요. 이 다음에 슬개골이 움직일 때마다 막 움직이면 통증이 생기니까 원활하게 잘 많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슬개골을 잡아줄 건데요. 두 가지를 잘라줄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 자르실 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대보시고요. 이렇게 한번 대고 요게 전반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붙는다라고 했을 때 요거보다 살짝 짧게 역시 마찬가지로 자, 작게 해주시고 얘는 그렇게 하고 스플릿이라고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반 갈라주는 거 있죠?
네.
그거를 갈라줄 거예요. 네. 똑같은 걸 두 개를 잘라주시고요. 두 개를 자르고 얘를 반을 겹쳐서 반을 잘라줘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반을 잘라줍니다. 반을. 아까워서 그런 게 아니라 두 개를 그냥 연달아 붙여도 되는데 이렇게 무릎이 크지 않으면 이렇게 반을 잘라줘요. 반을 잘라줘서 이 슬개골이 보통 이제 바깥쪽으로 가면서 통증을 느끼거든요. 예, 힘 쫙 빼보세요. 이제 다리 쭉 펴신 상태에서 여기서 안쪽에서 이렇게 시작해서 안쪽에 시작해서 붙여주고 얘를 중간에 한번 콕 찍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서로 불기 때문에 이렇게 간 상태에서 이렇게 교차해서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감싸주고 슬개골 감싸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위에서 하나를 내려, 위에서 내려와도 되고 밑에서 가도 되는데 그냥 위에서 갈게요. 이렇게 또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고 중간에 툭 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감싸주는 거예요. 이렇게 슬개골을. 네. 슬개골을 이렇게 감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좀 더 뜯어야 돼요. 좀 더 찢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감싸서 슬개골을 이렇게 지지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무릎 테이핑이 끝납니다. 이건 쉽죠?
네.
네.
선생님, 이 옆에서 붙일 때요.
네.
이 지금 밖에서 이렇게 안 붙였는데 안에서 밖으로 붙이는 거하고 차이가 있나요?
네. 가급적, 예. 왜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슬개골이 우리가 무릎 구부리고 필 때마다 얘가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외측 강근이 사람 근육 중에서 대퇴 근육 중에 제일 커요. 그래서 보통 슬개골이 바깥쪽으로 자꾸 튀어나가려고 그래요. 이제 근육 때문에. 그래서 얘를 안쪽으로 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네. 그래서 네, 이렇게 됐습니다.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네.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해보시고 타이트하게 감아놨기 때문에 조금 움직이셔야 돼요. 조금 움직여야지 좀 늘어나요. 네.